안녕하세요. 리더십 전문 채널 리더티비. 오늘은 리더십 토크라는 주제로 리더십 대가이자 또 오랫동안 또 경영 현장에 계셨던 경영의 대가이신 한 분을 이제 모셨습니다. 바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분은 전에 삼성코닝에서 IT 그룹장을 하신 이성우 대표님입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짝짝짝짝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성우입니다. 대가라고까지 얘기하면은 잘못하다간 머리가 큰 사람으로 되니까 자제해 주시면 좋겠고 <laughs> 1985년도에 이제 우연치 않게 컴퓨터에 인연을 맺게 됐었습니다.
예,
그 제조 현장에 뜨거운 그 유리물 녹이고 하는 거를 제어를 하려니 컴퓨터를 써서 하는 시스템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컴퓨터를 접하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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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제조 현장에서 쓰던 컴퓨터가 그 다음에는 품질 관리, 생산 관리, 그 다음에 뭐 그 경영 정보 영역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확산돼 가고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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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식스시그마 경영혁신 이런 쪽으로 또 이제 발을 담그게 됐었죠.
음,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컴퓨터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경영을 경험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경영 혁신을 진행하면서 그런 회사를 어떻게 변화시켜야지 되는지 85년에 시작해서 지금이 18년이니까 세기가 바뀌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네,
20세기에서 21세기로.
예,
그래서 이제 운이 좋았던 거죠. 그러한 그 변화를 그러한 컴퓨터를 이용해서 해봤다는 거.
네, 음, 예, 예,
근데 그 과정에서 좀 아쉬웠던 게 이제 뭐 MBA도 다녀오면서 서양의 그러한 경영 기법을 처음엔 저도 심취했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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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경영자들하고 부딪히면서 상당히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 해서 아, 이걸 어떻게 하면은 쉽게 할 수 있을까 하던 차에 우연치 않게 이제 뭐 동양 철학이라든지 우리의 고전, 인문서적 이런 걸 보면서 아, 이거를 접목시키면 서양의 기법과 우리 동양의 사상을 접목시키면 좀 더 이해하기 쉬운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
예, 음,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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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저술했던 책이 동의보감 주역에서 찾은 경영 이야기.
네, 네,
그 다음에 경영, 사람을 벤치마킹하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 그 다음에 사람들의 그 생로병사 이런 데에서도 결국은 그러한 경영 기법을 찾을 수 있고 기업하고 상당히 많은 그 요소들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사람하고 기업, 그 다음에 우리의 그러한 그 사상, 이런 걸 통해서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는 것을 지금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음, 네, 음, 음, 예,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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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네. 저희 리더십 전문 채널 리더티비, 리더십 토크는 삿포로 맥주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잠시 광고 보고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삿포로를 한 잔 가득 채우면 스노우헤드는 그 맛을 변함없이 지킵니다. 끝까지 맛있게. 삿포로 그대로 삿포로.
대표님, 제가 지금 뭐 여쭤보지 않았는데 자기소개를 본론까지 지금 다 가서 이미 <laughs> 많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좀 오늘 대표님과 말씀을 나누고 싶었던 부분이 현재 그러니까 리더피아에도 이제 기업순환론이라고 지금 연재를 지금 한 5개월째 지금 하고 계신데요. 간단하게 기업순환론 어떤 걸 말씀하는 건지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기업도 돌고 돈다 하고 좀 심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것을 생각하게 된 그 배경에는 기업은 사람이다라는 말을 우리가 흔히 많이 하고, 뭔가 우리 사람들이 하는 그 행동이나 살아가는 거하고 기업도 좀 비슷하다.
음, 음, 네, 음,
그런 관점에서 자꾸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흔히 우리가 기업의 평균 수명은 30년이다 이렇게 얘기들을 했었고, 제가 먼저 몸담았던 삼성코닝도 33년 만에 <laughs> 문을 닫았습니다.
네, 음, 음, 아, 예,
그래서 그럼 사람은 60, 보통 환갑 이런 식으로 해서 생로병사를 겪는데, 그럼 기업은 어떠한 그런 과정이 없을까?
예, 네, 네,
근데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산업의 주기라든지 신제품의 주기를 얘기할 때도 처음에 생겨나면은 성장을 하고 성숙기로 들어갔다가 이제 쇠퇴기로 가면서 사양산업화되는 이런 주기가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음, 음, 예, 그렇죠. 예,
그렇다고 하면은 기업은 그러한 것이 없을까 하고서 이제 고민을 하던 중에 동양 사상들을 보면은 차이가 나는 게 세상 모든 것은 얽혀 있다.
음, 음, 네, 음, 음, 음,
그 다음에 순환한다. 어떻게 보면 서양하고 좀 다르죠.
그렇죠. 예, 음,
서양은 세상 사물을 쪼개갖고서는 분석하고 정복하고 그런 식의 사고방식에 많이 익숙해 있는데, 그래서 그 순환한다는 것을 생각하다 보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환갑 얘기를 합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60갑자 해서 한 바퀴 돌고 나면은 또 새로운 게 시작된다.
음, 음, 네,
그래서 60년 순환이라고 하는 거에 한번 초점을 맞추면서 30년 평균이라고는 했지만 100년 넘어가는 회사도 있고, 그래서 그 기업들의 그 과거 역사, 그 다음에 그 기업들의 경영 실적, 이런 것들을 조사하다 보니까 어떠한 패턴이 역시 나오는 거였습니다.
음, 예, 음, 그렇죠. 예. 음, 음, 예, 예, 예,
우리가 인간도 태어나서 성장하고 중년이 돼서 노년을 맞이하면서 마감을 하듯이 기업도 어떻게 보면은 그 태동, 성장, 그 다음에 성숙기에서 쇠퇴기로 넘어가는 그러한 변화를 볼 수 있었고, 그 중에서 이제 재미있었던 게 우리나라 기업이 지금 아마 설립 후 10년 이상 가는 게 10%인가 밖에 안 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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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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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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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한 10년 정도 지나게 되면 흔히 회계사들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기업도 한 10년이 지나야 통장에 돈이 쌓이기 시작한다.
음, 아, 예.
그러니까 결국은
10년요?
창업해서 그 유지하는 것부터가 이제 힘이 들고,
예, 음, 네. 리더피아 딱 11년 지금 됐으니까 돈이 쌓여야 될.
아직 통장에 잔고가 없나 보죠. <laughs> 한 15년을 전후해서 회사들이 대부분 상장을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예. 음, 예, 예,
그건 어떻게 얘기하면은 이제 힘든 고비를 넘겼고 나도 이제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거를 알리고 싶은 거였는지, 그런 이제 상장을 그 시기에 많이 하고, 그 다음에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그 바벨탑의 저주 얘기하잖아요.
음, 네, 음, 네, 음, 네네, 예, 예,
기업들이 보면은 돈을 한참 벌기 시작하게 되면은
음, 음,
흔히들 욕심을 갖는 게, 우리 사람도 중년이 되면은 아주 평수 넓은 집으로 이사를 가듯이 본사 사옥을 짓는 겁니다.
음, 음, 네, 네, 음,
근데 이미 그 시기가 되면은 그동안 한참 잘 나갔고 많이 벌었기 때문에 여유도 있고 하니까 이제 새로운 것을 짓는 거죠.
음, 네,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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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곧 이어서 힘든 시기가 온다는 거는 미처 감지하지 못했다.
음,
그 멋있는 건물을 짓고 난 다음에 힘든 상황이 오게 되면 바벨탑의 저주 얘기가 나오면서 대부분 또 그 시기가 되면은 결국은 본사 사옥을 매각합니다.
예, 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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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서는 천막당사처럼 이제 다른 빌딩을 옮겨가고, 그러한 사람하고 비슷한 패턴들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음, 음, 예. 그럼 이제, 예, 예,
어떻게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러니까 잘 나가는, 그러면서 이제 가장 재무적으로도 좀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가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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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예,
근데 그 다음에는 이제 또 겨울이 다가오는 그런 패턴이 보이기 때문에 그것을 지금 리더피아에 이제 12달로 나눠서 한번 그 계절별, 그 다음에 월별 어떠한 상황이 다가오는지 그걸 갖다가 설명을 하고 있는 거고, 순환한다는 걸 알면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 거라고 예측하는 거는 힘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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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눠서, 예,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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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하지만 어떠한 변화가 올 것이라는 것을 감지할 수만 있더라도 리스크를 줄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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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감지. 예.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는 말은 많았지만 막연하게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뭔 리스크가 있느냐 하면서 포기했던, 그러니까 일종의 유비무환의 정신을 참조할 수 있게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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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이제 기업을 한 60년 주기로 봤을 때 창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이렇게 네 단계로 봤을 때 각 단계를 한 15년 정도로 보면 60년이 되는 거죠.
음, 그렇죠. 60으로 보면은
그래서 각 그 단계별로 여러 가지 경영 상황들이나 여러 가지 뭐 전략 변화도 있을 수 있고 또 그 상황에 맞는 또 경영자가 또 거기에 맞는 또 리더십을 또 펼쳐하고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또 연구 결과로 총망라되어 있는 그런 내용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아직은 뭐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총망라까지는 아직은 안 되죠.
예. 예. 아, 총망라.
<laughs>
<laughs> 예. 그렇다면 이걸 연구하시면서 좀 우리나라 기업을 좀 이렇게 사례 연구를 좀 하셨을 것 같아요.
봄하고 여름 하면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한창 청소년기며 이제 장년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사실 아프지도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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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돌도 소화시킬 수 있는 나이 하면서 잘 나가야지 되는 시기거든요.
네, 네,
근데 그냥 잘 나가면은 안 되고 회사가 이제 커지게 되면은
음, 음,
규모가 늘어나게 되죠. 아무래도 사람도 늘어나고 그러다 보면은 새로운 일을 해야 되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관리가 이제 필요해지게 되는 거죠.
네, 네, 음, 음, 그렇죠. 예,
그 준비를 안 하면은
음,
너무 갑작스러운 성장의 무게에 눌려서 갑자기 불행한 일을 겪게 되는, 쉽게 얘기하면은 카페베네 엄청 급성장했었죠.
네, 네, 음, 네, 음, 음,
세계에서 유일하게 스타벅스라고 하는 글로벌 기업을 누르고 1위를 했던 그 좋은 회사였는데 한 10년 지나고 나서 갑자기 어느 날 뭐 부도 위기에 몰렸다 이런 얘기들이 나왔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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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근데 이제 그 회사를 보면은 커피로 시작한 전문 회사가 갑자기 식재료, 그러니까 음식 분야에도 진출을 하고 그 다음에 너무 일찌감치 국제화를 한다 그러면서 뭐 일본, 미국, 중국 이런 식으로 가면서 그 성장의 속도를 쫓아가지 못하는 거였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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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보면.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위기가 있었고 한 2년인가 3년 정도의 시간을 줬지만 가장 최근 뉴스로는 아마 이제 거의 뭐 문을 닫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웅진코웨이로 유명했던 회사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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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웅진코웨이.
예.
예.
그 회사도 어느 날 갑자기,
웅진그룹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웅진그룹.
아, 예, 예, 예.
어느 날 갑자기 부도 위기에 몰려서 뭐 매각을 하고 그랬죠.
예, 예, 예.
그 회사도 보면은 그 정수기 렌탈 사업 이런 걸 하던 회사가 어느 날 갑자기 극동건설을 인수하고 스위스 저축은행을 인수하고 뭔가 자기하고는 맞지 않는 길로 다 갑자기 변신을 하다가 결국은 이제 자금 위기를 겪으면서 매각을 하고 그래서 요즘 와서 다시 또 뭐 움직이려고 하는,
예, 예. 예. 네. 음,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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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최근에 웅진그룹은 다시 좀, 뭐랄까 좀 재도약을 하는 그런 기색이 보이던데요.
그렇죠. 이제 뭐 좀 더 두고 보면은 될 것 같고.
언론 기사도 많이 나오고. 예, 예. 렌탈 사업도 다시 시작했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정해진 거대로 가지 않고 너무 무리를 하거나 했을 경우 어떻게 보면은 요절하는 셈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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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자기 수명도 못 살고 일찍 죽듯이.
음, 음,
그래서 60년이라는 거를 기본으로 봤을 때 그건 어떻게 보면 천수, 뭐 하늘이 준 수명이라고 보면은 30년 만에 망하는 회사는 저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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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만약에 한 가지 제품만을 가지고 계속 경영을 하면 그 제품의 라이프 사이클도 끝날 테니까 결국은 수명을 늘리려면 그 뒤를 이어주는 새로운 제품이나 새로운 사업을 찾아내지 않으면 평균 30년 그 울타리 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네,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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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음, 음,
결국은 기업이 이제 자기의 정해진 길을 가기 위해서는 가장 평범한 진리인 새로운 제품, 새로운 사업을 뒷받침해주지 않으면 힘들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중년이 된 기업들은 어떻게 되느냐.
네, 네, 음, 음, 예, 네, 음, 예, 예,
그 집이 어려워지거나 뭐 사업이 힘들어서 어려워지거나 하면은 뭐 집도 팔고 뭐 하고 다 줄이죠.
음, 음, 예, 네,
이제 기업도 비슷합니다.
음,
아모레퍼시픽 지금 엄청 잘 나가죠.
예,
아모레퍼시픽도 그 역사를 보면은 옛날 우리 그 재벌 기업들이 한때 유행처럼 번졌던 다각화, 문어발식 확장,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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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관련 다각화, 예, 음, 음,
그럼 뭐 금융업 무슨 뭐 그때 야구단 하여튼 안 하는 거 없이 확장을 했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음,
그리고 그때 당시만 해도 우리가 아직 화장품이 수입 자유화가 안 됐기 때문에 수입 자유화하면 망한다 하는 그런 시기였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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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몸집을 불리다 보니까는 힘이 들어서
음, 음, 음,
그때 이제 언론에도 보도된 게 서성한 그 고 회장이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화장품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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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시 화장품으로 돌아가겠다 하고 나머지들은 다 매각하고 몸집을 줄였습니다.
아, 음, 핵심 사업에 집중을 한 거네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죠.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게 또 종자가 될 수 있죠.
예, 음, 네,
내년 봄을 대비하는 종자가 될 수 있는. 그러면서 화장품에 집중하고 난 다음에 지금 더 이상 어떻게 됐는지는 이미 우리가 결국 확인을 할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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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또 하나 재미있는 거는 이제 CJ.
음, 음,
제일제당이라고 삼성그룹 안에 있었고 설탕 만들던 회사였거든요.
네, 그렇죠. 예. 음,
그러니 뭐 삼성그룹 안에서 그때 당시 한창 막 중화 전자산업 이런 거 할 때 올라오면 항상 우선순위에서 밀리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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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설탕 만드는데. 그래서 여기는 오히려 그룹에서 분리가 되는 게 더 행운을 가져오는 결과가 맞이하게 되죠.
음, 예, 음, 예,
그래서 그 엔터테인먼트, 그 다음에 음식 이런 쪽으로 해서 지금 CJ도 엄청난 발전을 갖다 하고 있는.
음, 음, 예, 음,
가을이나 겨울로 들어가게 될 때 힘든 시기를 그런 식으로 자기의 업의 개념, 자기들의 그 기업을 갖다 하는 본적인 그 사명이나 이런 걸 자꾸 되새기면서 잘할 수 있는 걸로 다 집중하는 회사들은 그 힘든 시기를 넘기게 되고, 더 제일 좋은 거는 미리 준비하는 회사겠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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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미리 준비하는, 예, 예, 음,
미리 준비하는 회사는 그 힘든 시기에 이제 새로운 사업을 일으키기 위해서 사람들을 계속 양성하고 준비를 하면 나중에 이제 본격적인 기회가 왔을 때 급성장할 수 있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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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어쨌든 기업 순환론을 통해서 꼭 이제 말씀하신 대로 뭐 꼭 한 우물만 파라는 말씀은 아니잖아요.
그쵸.
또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그 기업의 수명을 연장시키기 위해서 어떤 사업을 할 건지, 뭐 어떻게 또 전략을 펼칠 것인지, 특히 경영자는 어떤 리더십을 펼칠 것인지, 뭐 이런 부분들이 핵심 포인트인 것 같은데요. 이거를 좀 현장에 이제 현재 기업들이 이제 우리나라가 한 20, 30년 된 기업들, 좀 뭐 지금 대기업 같은 경우는 한 5, 60년 정도 된 기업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이 주기에 다 걸쳐서 있는 벤처나 스타트업은 그냥 성장기에 아마 걸쳐 있을 것이고, 옛날에 초창기 우리 한국에 시작된 기업들은 이제 성숙기, 이제 쇠퇴기를 또 많이 걸쳐 있을 것 같은데, 이 기업들이 좀 어떻게 이 기업 순환론을 이렇게 뭐랄까 좀 잘 활용을 하면 좋을까, 여기에 대한 좀 몇 가지 좀 팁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원래 기업순환론을 처음 생각해야 될 배경에는 사실 유행어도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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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쩌다 어른 했듯이.
어쩌다 어른, 예, 예.
근데 사장도 가만히 보면 어쩌다 사장이거든요.
음, 음.
경영자 수업을 따로 가리키는 뭐 학교도 없고.
저도 어쩌다 맡아갖고요.
네. <laughs> 그랬는데 경영을 하려고 하면은 신경 써야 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예, 예.
근데 한두 가지가 아닌 것도 모자라서 기업의 그 성장하는 과정에 따라서 또 굴곡이 있으면서 위기가 닥쳐온다 그랬을 때 아마 그 경영적인 사장들의 머리는 거의 폭발 직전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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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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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전체 기업을 경영하려면 시기상, 흐름상으로 봤을 때 이러이러한 부분들이 전개되는구나.
네, 음, 음, 네,
그거를 만약에 전체를 볼 수 있는 아이디어를 제공해주면 각 그 경영자들이 나는 어느 단계에 위치해 있을까 해서 그 앞뒤로다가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를 보면서 리스크를 갖다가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목적으로다가 이제 기업순환론을 연구하게 됐었던 거고요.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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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네.
그걸 정리하면서 느낀 거는 벤처나 이런 신생기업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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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영의 틀을 준비해야죠. 아까 얘기했듯이 어느 날 갑작스럽게 성장을 한다?
경영의 틀을, 예, 예. 음,
그 성장만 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
음,
사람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 드디어 이제 정체성 위기 같은 게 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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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가족처럼 몇 명이서 단란하게 시작했던 사업이 외부에서 인력이 들어오고 뭐하고 하다 보면 이건 뭐 서로 다 자기가 경험한 것만을 주장하면서 이제 왜 우리가 이것을 하지?
음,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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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는 게 그렇죠.
어떤 존재론 쪽 질문, 어떤 기업의 사명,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또 실제 경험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아까도 잠깐 말씀드린 삼성코닝 정밀유리가 엄청난 성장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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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기고 나서. 그러면서 이제 삼성그룹의 관계사가 되는데 안타깝게 삼성의 신경영을 한 뒤에 한 십몇 년이 흐른 다음에
음, 음, 네, 음,
그 회사는 성장을 시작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는 새로운 신입사원들이 들어왔는데 신경영은 몰라요.
네, 음,
다른 삼성그룹의 계열사들은 이미 교육도 받았고 실행에 옮겼고 그러다 보니까는 관계사에서 전 배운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야, 이게 무슨 삼성의 계열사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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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디 구멍가게지.
네,
이런 식으로 가치관이 이게 통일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러네요. 예, 예.
그래서 그러한 신생, 그러면서 잘 나가는 회사들은 빨리 그러한 그 문화라든가 이런 것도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 그 흔들적이 경영의 틀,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Plan, Do, See, 그 다음에 Corrective Action, PDCA, 그거 잘 돌리는 것도 예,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관리의 핵심 용어가 됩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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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PDCA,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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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한 30년 정도 기업을 운영했다 하면 이제 이건 내공도 쌓이죠.
네, 음,
근데 안타까운 건 그렇게 가면서 성장해 가면서 낭비, 비효율, 자기들만이 갖고 있는 관행, 관습 이런 게 누적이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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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음, 그렇죠, 예,
그럼 우리도 젊었을 때 건강하다고 막 함부로 했던 몸이 중년이 되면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문제를 일으키듯이 30년 정도 지난 회사들은 그러한 성인병 같은 게 도사리고 있으니까 그거를 조심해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회사들이 성숙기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혁신을 한다, 변화가 필요하다 하고 얘기하지만 이미 내 몸에 굳은 관행, 잘못된 관습 이런 것 때문에 얼마나 변화하기가 힘이 듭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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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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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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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그 부분, 성숙기로 들어간 회사들은 그러한 내가 갖고 있었던 나쁜 것들을 털어내고 바꿀 수 있는 그러한 역량을 빨리 키우는 거가 제일 좋은 것이고, 그 다음 더 늦기 전에 새로운 사업을 준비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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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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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저희 리더피아에 연재를 하고 있고 또 이제 이성우 대표님께서 또 앞으로 많은 기업들의 이 기업 순환론을 많이 전파해 주시면 좋겠습니다.